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4강의 주장 파악 내용에서 1번 지문 주장하는 문제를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지문은 좀 일단 구조적인 부분하고 말을 조금 꼬아놓은 것들이 있으니까 잘 신경 쓰면서 진행을 해볼게요. 이 기후변화에 관한 대화의 중요성이라고 하는 중심 소재를 가지고 있고요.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첫 문장도 되게 중요합니다. 자, 우리는 생각합니다. 그리고 접속사 that이 빠져 있고요. 그럼 that 이하의 내용을 생각을 하는데 그 that 이하의 내용을 크게 좀 덩어리로 볼게요. 그 다음 가주어 it을 쓴 다음에 진주어로 to overcome, 극복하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우리는 생각합니다. 근데 어떤 tendency라고 하는 게 경향이죠. 그럼 어떠한 경향을 극복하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우리는 생각합니다. 그리고 뒤쪽에 이 tendency라고 하는 경향을 뒤에 to부정사가 꾸며주고 있는데 to부정사를 써놓고 not을 뒤쪽에 넣어놨습니다. 요 not은요, to부정사 앞쪽으로 가도 상관이 없죠. 일반적으로는 not to부정사를 쓰는데 이렇게 not 다음에 to부정사를 쓰는데 지금은 to not talk about 이라고 썼어요. 그럼 이야기를 하지 않는 그런 어떤 경향, 기후 변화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지 않는 경향. 뭐 때문이냐면 두려움 때문에. 이때 for는 전치사로 뭐뭐 때문에 정도로 사용이 됩니다. 어떤 두려움이냐면 다른 사람들이 might not feel, 느끼지 않을지도 몰라. 그 똑같은 방식으로 느끼지 않을지도 몰라 라는 거예요. 다시 한번 정리해보면 다른 사람들은 똑같은 방식으로 느끼지 않을지도 몰라 라고 하는 그런 두려움 때문에 기후변화에 대해서 얘기를 하지 않으려는 어떠한 경향을 극복을 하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우리는 생각한다라는 거예요. 생각해보면 내용을 좀 내용 속으로 들어가 볼게요. 다른 사람들이 별로 기후변화에 대해서 느끼지 않는 것 같은데? 기후변화에 대해서 신경을 안 쓰는 것 같아. 이것 때문에 어떤 두려움이 있어요. 그러니까 다른 사람이 기후변화에 대한 얘기를 안 하고 있으니까 내가 굳이 기후변화에 대한 얘기를 해야 되나? 아니, 나도 안 해도 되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는 경향이 있는데 이걸 극복하는 것이 중요하다고요. 자, 남들이 그렇게 생각 안 할지도 모른다라는 착각을 하고 있다라는 거죠. 자, 이제 첫 번째 문장을 좀 잘 생각을 해 주셔야 되겠습니다. 자, 만약 당신이 agree, 동의를 한다면, that 이하의 내용을 동의를 한다면, 자, 이때 변화들이 need to happen, 일어날 필요가 있겠다, 발생할 필요가 있겠다. 뭐 하기 위해서냐면 address 하기 위해서. address는 우리 다루다 라는 뜻이죠. 그 다음에 climate change니까 기후변화를 다루기 위해서 변화가 발생을 할 필요가 좀 있겠다 라고 당신이 동의를 한다면, 그러면 당신은요, not A but B를 쓰면서 A에 있는 것이 아니라 B에 있는 것이다 라고 썼는데 A 부분을 보니까 전치사 on을 썼고요. B 부분에 보니까 in line with라는 표현을 썼습니다.
됐죠? 그 다음에 the fringe of society는 사회의 가장자리에 있는 것이 아니라 뭐와 같은 입장에 있냐면 97%의 과학자들과 같은 입장에 있는 것이다 라는 거예요. 자, 그리고 그 97%의 과학자들을 설명을 하면서 주격 관계대명사로 꾸며주는데 동의를 하고 있는 과학자들입니다. 또 that 이하의 내용을 동의하고 있는, 여기 사이인 접속사 that 빠져 있고요. 그럼 기후변화가 is happening, 발생을 하고 있어 라고 하는 것을 동의하고 있는 97%의 과학자들과 같은 입장에 있는 것이다 라는 겁니다. 자, 여기 체크해야 될 부분은 not A but B라고 하는 구문으로 A에 있는 것이 아니라 B에 있다 라는 구조 체크하시면 됩니다. 우리 be동사 다음에 전치사가 나오면 be동사가 뭐뭐에 있다 정도로 사용되는 일형식 동사가 되니까 사회의 가장자리에 있는 것이 아니라 기후변화가 발생하고 있는 것을 동의하는 97%의 과학자들과 같은 입장에 있다라는 거예요. 자, in line with 단어 체크하셨죠? 자, 그러면 일반적으로 다른 사람들이 똑같이 느끼지 않을지도 모른다라고 하는 거에 대한 두려움 때문에 기후변화에 대해서 얘기하지 않는 그런 경향을 극복을 하는 게 중요하니까 만약 기후변화 다룰 필요가 좀 있겠는데? 라고 생각을 한다면 당신은 사회의 가장자리에 있는 것이 아니라 바로 많이 동의하고 있는 과학자들과 같은 입장에 있다라는 겁니다. 됐죠? 자, 그래놓고 이제 talking about 뭐에 대해서 얘기하는 거냐? Climate change, 기후변화와 그리고 환경적인 concern이라고 하는 건 염려, 관심 정도 되겠죠? 그럼 기후변화 그리고 환경적인 염려 이것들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 것은 can be 될 수 있는데 여기 이제 prompt란 단어가 나왔습니다. 명사로 촉진제라고 이제 표현을 했고요. 그리고 이게 형용사로 쓰이면 prompt라고 하는 건 즉각적인 이란 의미도 있으니까 단어를 조금 따로 한번 정리를 좀 해두시죠. 그리고 동사로도 많이 사용되죠. 동사로 사용되면 촉발하다, 유도하다 이런 뜻이 됩니다. 촉발하다, 유도하다. 자, 요 단어는 좀 체크를 좀 해두셔야 됩니다. 너무 너무 기본적으로 나온 단어니까. 그래서 촉진제가 될 수 있습니다. 그 다음 뒤에 이 to가 전치사로 사용됐죠. 그래서 전치사 to로 사용됐으니까 뒤에는 동명사 ing가 나와 있고요. 그리고 이때 전치사로 사용되면 이 to는 뭐뭐에 대해, 뭐뭐에 대한 이런 느낌으로 사용되니까 일하는 것에 대한, 함께 일하는 것에 대한, with others, 다른 사람들과 함께 일하는 것에 대한 촉진제가 될 수 있습니다. 자, 핵심은 얘기했습니다. 기후변화 그리고 환경적인 염려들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 것이 다른 사람들과 함께 일을 하는 것에 대한 촉진제가 될 수 있다라는 거예요. 남들과 얘기를 해야 돼. 그러면 더 그 부분을 더 많이 할 수 있는 촉진제가 될 수 있을 거야 라는 거죠.
자, 그 다음 문장에서 이제 또 구조를 잠깐 볼게요. Incorporate 다음에 뒤에 A into B라는 형태를 쓰죠. A를 B에다가 통합시키다, 포함하다 라는 표현입니다. Incorporate, 통합하다, 포함하다. 그럼 지속 가능한 습관들을 우리의 삶 안으로 통합하는 것은, 포함시키는 것은, 자, 여기 지속 가능한 습관이라고 하는 것은 환경적인 문제에 관련돼서 얘기를 해가지고 좋은 습관을 만들어내는 걸 얘기하는 거겠죠. 지구를 계속 유지할 수 있도록 하는 지속 가능한 습관. 이걸 우리의 삶 안으로 통합을 하는 것은 can be, 될 수 있습니다. 가장 재밌는 것이 될 수 있습니다. 자, 뭐 할 때냐? 우리가 doing it, 그것을 할 때. 자, 이때 또 it이라는 단어도 잠깐 생각해 보면 지속 가능한 습관들을 우리의 삶 안으로 통합하는 것은 하고 동명사가 주어였기 때문에 이만큼 덩어리를 대신 받고 있는 it으로 보시면 되겠죠. 그러니까 단수 취급을 해서 받고 있습니다. 자, 우리가 그것을 할 때, 근데 누구랑 하냐면 with the people, 사람들과 함께 할 때. 어떤 사람들? 우리를 surround는 이제 둘러싸다, 에워싸다라는 표현이니까 우리를 둘러싸고 있는 사람들. 이때 that은 주격 관계 대명사로 앞에 있는 people을 꾸며주고 있는 거고, 그러다 보니까 people이 복수잖아요. 그러니 뒤에 동사를 쓸 때 surround라는 동사를 수일치를 또 체크하시면 되겠습니다. 됐죠? 자, 그러면 우리를 둘러싸고 있는 사람들과 함께 그것을 할 때, 그때 가장 재밌게 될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자, 이러니 기후변화에 관련된 것처럼 지속 가능한 그런 습관들을 우리의 삶 안으로 통합을 하는 것이 가장 재밌게 될 수 있다. 뭐 할 때? 우리가 그것을 다른 사람들과, 우리 주변에 있는 다른 사람들과 함께 할 때. 됐죠? 자, 이제 계속 내용의 핵심으로 가고 있습니다. by ing, 뭐뭐 함으로써. 근데 여기 이제 share라는 단어가 공유하다인데 이 share라는 단어가 뒤에 with랑 짝이죠. 그러면 A를 B와 공유를 함으로써 라는 건데, 그러면 흥미로운 사실들 또는 strategy는 전략이죠. 흥미로운 관심 있는 사실들 그리고 전략들을 가족, 친구, 이웃들 또는 co-workers는 동료들입니다. 동료들과 공유를 함으로써. 자, 뭐에 관해서냐? 또 전치사 on에 대한 목적어 자리에 의문사 to부정사 형태를 쓰고 있습니다. 어떻게 살지 좀 더 지속 가능하게. 자, 이 지속 가능하게 라고 하는 표현은요, 지금 계속해서 이제 기후변화 관련된 얘기를 하고 있으니까 좀 더 기후적으로 지속 가능하게 사는 방법에 관해서 가족, 친구들, 이웃들 또는 동료들과 함께 흥미로운 사실들, 전략들을 공유를 함으로써 라고 하는 큰 덩어리로 by ing 형태가 쭉 이끌고 있죠.
됐죠? 이렇게 공유를 함으로써 우리는요, 또한 spread 할 수 있습니다. spread, 확산시킬 수 있다라는 거예요. 뭐를? impetus를, 추진력을, 변화를 위한 추진력을 확산시킬 수가 있습니다. 주변 사람들과 함께 어떤 기후변화, 지속가능한 그런 어떤 부분들, 이런 것들에 대해서 얘기를 계속 나눔으로써 그런 어떤 변화를 위한 추진력을 확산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내용 정리됐죠? 그래놓고 마지막 문장에 보시면 이제 제안을 해라, 명령문을 쓰고 있습니다. 제안을 해. 근데 뭐를 제안하냐? 어떤 건강한 competition, 경쟁을, 어떤 건강한 경쟁을 제안을 해라. 자, 뭐에 관해서냐면 쓰레기 또는 에너지 감소하는 거죠. reduction. 그리고 effort는 노력이니까 정리해보면 쓰레기와 또는 에너지 감소의 노력, 이것들에 관한 약간 경쟁적인, 아니 건전한 그런 경쟁, 이런 것들을 제안을 해라. 그리고 뒤에 to부정사는요, 뭐뭐 하기 위해서 정도의 목적으로 보시면 되죠. 부사적 보충의 목적. 그럼 뭐 하기 위해서냐면 이 get이라는 동사 다음에 또 뒤에 목적어 나온 다음에 목적격 보어 부분에 지금 PP 형태를 썼습니다. 관여되어지도록 하는 거니까 무슨 관계? 수동의 관계다 보니까 여기 PP 형태 쓰고 있는 것도 체크를 꼭 해두셔야 되겠어요. 자, 그러면 이제 너의 가까운 네트워크라고 했어요. 가까운 close, 가까운 친밀한, 그 다음에 네트워크, 뭐 인맥 같은 거 얘기하는 거니까 당신의 가까운 네트워크, 당신의 가까운 지인들 되겠죠. 이 지인들이 관여되어지도록 줄이는 것에 그들의 영향을, 자, 여기 잠깐 질문. 이 영향이 뭐죠? 영향은 지금 환경에 끼치고 있는 영향을 나타내고 있는 말일 거예요. 그러면 그들의 환경에 끼치고 있는 그런 영향, 이것을 줄이는 것에 관여가 되어지도록 시키기 위해서 쓰레기 또는 에너지 감소 노력들에 관한 약간의 건전한, 건강한 경쟁을 제안을 해라. 그 다음 뒤에 있는 as well은 또한 역시 란 말이죠. 자, 마지막에 정리해보면 가까운 사람들한테 환경에 미치는 영향 이거 줄이는데 참여하게 시키도록 해서 쓰레기, 에너지 절감, 노력 이런 것들에 건강한 경쟁을 제안을 해라 라고 했습니다. 결국은 주변 사람들과 기후변화에 대해서 논의를 해서 얘기를 나누면서 지속 가능한 습관을 함께 실천해야 한다 라고 하는 말로 키워드들이 그대로 들어가 있는 답 5번으로 체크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문장에서 구조가 조금 복잡한 것들이 보였습니다. 특히나 첫 번째 문장 해석 연습 한번 해보셔야 되겠고요. 그리고 또 not A but B 구문에 대한 것도 꼭 체크하시고, 그리고 밑에 쪽에 보시면 incorporate A into B라고 하는 주어 부분으로 문장 쭉 이어지고 있는 부분도 체크하시고, by ing 큰 덩어리 보이시죠? by ing 뭐뭐 함으로써, 자, 이 부분도 다시 한번 놓치지 않도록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1번 지문 해설 강의 마무리할게요. 고생하셨습니다.